안녕하세요. 영민입니다. 제가 정착한 여행 계획 노션 템플릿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여행 계획을 뭘로 짜고 있냐면요. 요즘은 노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정말 자유도가 높고 내가 원하는 대로 페이지를 구성할 수 있거든요. 한 서너 번 여행을 하면서 조금 조금씩 바꿔가면서 이제는 거의 정착한 지금 사용하는 템플릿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고 공유도 해드릴게요. 이렇게 핸드폰으로 또 볼 수 있지만은 노션의 가장 큰 장점 중 PC와 모바일 연동이 아주 잘 된다는 건데요. 계획을 짜거나 틀을 짜거나 할 때는 거의 PC로 많이 하고요. 여행을 다닐 때는 이렇게 핸드폰에서 바로바로 보면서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노션 템플릿을 설명을 드려볼게요. 아주 기본적인 설명은 패스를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이 노션의 페이지에서 여기 이 부분 점점점 클릭하셔서 일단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요. 복제 요거를 누르시면은 여러분의 노션의 페이지로 복제가 됩니다. 일단 이렇게 후쿠오카 여행이라는 페이지를 제가 만들어 뒀고요. 이렇게 아이콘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모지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일본이니까 이런 기본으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이런 아이콘들이 있거든요. 뭘로 해볼까요? 이런 색깔도 정할 수 있고 <laughs> 뭔가 자전거 여행이라면 이런, 저는 원래대로 이렇게 비행기 이모티콘을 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커버를 변경하실 수도 있거든요. 이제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그냥 귀찮아서, 그리고 여기서 용량을 잡아먹는 거를 게 싫어서 그냥 이런 기본 색깔이나 그라데이션 이런 걸 대충 씁니다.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후쿠오카 여행, 이게 페이지의 제목이고요. 도쿄 여행이다 하시면은 도쿄 여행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제일 위에는 이번 여행의 일정을 적어놨어요. 이 일정을 둘러싸고 있는 이렇게 네모난 틀 같은 거는 callout이라는 기능이에요. 슬래시를 누르고 하고 여기에 callout, 돋보이는 글을 작성하세요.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callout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이건 그냥 막 적고 있어요. <laughs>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4박 5일. callout의 색상을 바꾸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에 점점점점을 누르셔서 여기서 3개 들어가셔서 배경을 기본 배경도 깔끔하니 괜찮습니다. 여기서 위에 보시면 데이트 부분이 빨간색으로 강조가 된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강조를 하시려면은 여기서 색상을 바꾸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할 때 그냥 여기서 코드로 표시라는 기능을 씁니다. 사실 이렇게 쓰라고 나온 기능은 아니기는 한데요. 빨간색 글자와 뒤에 배경을 회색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냥 쉽게 강조를 하실 때 편해요.
일단 요거는 일단 지우고요. 그 여행지의 날짜를 알 수 있는 위젯을 넣었어요. 후쿠오카에서 오늘부터 앞으로의 5일까지의 날씨를 보여주는 위젯을 넣었고요. 이 위젯은 이 weatherwidget.io라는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실 나라를 찾아주세요. 그래서 다음 옵션에 들어가셔서 앞으로 며칠까지의 날짜를 볼 건지를 정해주시고요. 그리고 테마도 정해주세요. 테마는 이렇게 여러 가지 테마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베이지도 깔끔하고 이 blank도 깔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get code를 누릅니다. Copy to clipboard 누르고 코드가 생성이 됐는데요. 이 코드를 바로 노션에 가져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노션 툴즈라는 사이트를 한 번 더 거쳐서 사용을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코드를 입력하세요 칸에 코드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링크 생성하기 하고 복사. 제가 생성을 이미 해놓은 위젯에다가 바꾸기를 누르시고 여기에 link embed를 하시면은 이렇게 바로 바뀌어지고요. 바로 또 새롭게 생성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이 누르면 embed가 떠요. Embed 클릭하시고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은 이렇게 새로운 위젯이 생성이 됩니다. 일단 요거는 다시 지워볼게요. 이 전체적인 틀은 제일 위에는 숙소, 항공편, 여행 준비, 사용 금액, 출발하는 날 챙겨야 될 것과 데이 1부터 데이 5의 일정을 이렇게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정말 잘 쓰는 기능 중에 하나는 이 toggle 목록이라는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toggle 목록으로 열고 닫으실 수 있습니다. 이 toggle 목록을 새롭게 생성하시는 방법은 슬래시하고 슬래시하고 tog까지만 치시면은 toggle 목록이 나옵니다. 이 페이지가 아니라 toggle 목록 기능을 이용해서 다음 페이지로 들어가거나 전 페이지로 다시 넘어올 필요 없이 그냥 한 페이지 안에서 대부분의 것들을 해결할 수 있게 이 템플릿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숙소부터 볼게요. 숙소는 제가 여행이 4박 5일이었는데 이틀씩 다른 숙소에 묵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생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몇 월 며칠까지 묵고 호텔의 이름, 그리고 호텔의 주소, 전화번호들, 그리고 체크인 시간, 체크아웃 시간, 예약을 하면서 미리 체크를 해두면 좋은 정보들을 적어놨습니다. 체크아웃 시간이 10시면은 10시 이렇게 항공편 toggle을 열어보시면은 제가 표를 만들어 놨는데요. 그 항공편 번호, 출발 시간, 도착 시간 요렇게 터미널 1인지 터미널 2인지까지 표시를 해서 요렇게 넣어주시고요.
예산 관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노션의 데이터베이스 기능을 활용해서 이렇게 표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항목, 금액, 금액을 입력할 수 있는 원이랑 N으로 나눠봤고요. 그리고 날짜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화살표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원본이 아니라 원본 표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본 표와 이 바깥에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표는 연동이 되고요. 근데 이렇게 다르게 보이는 이유는 여기에 제가 필터를 걸어놨기 때문입니다. 필터를 오늘 날짜만 보이게 해놨어요. 그래서 쓴 게 없으니까 비어 있고요. 여행 캐리어 구입 10만 원을 썼다. 저는 이제 여행 전에 쓴 금액들은 원으로 표시했고, 여행을 가서 쓴 금액은 여기에 N으로 표시했고, 이제 여행에 도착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사 먹었다고 할게요. 편의점에서. 그래서 500엔에 아니다. 현실적으로 350엔을 <laughs> 지출했다고 해볼게요. 오늘 한 것들만 딱 보여지고요. 네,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원본표에 들어가면은 이번 여행에서 쓴 금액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필터를 해제하고 싶다 하시면은 필터를 제거를 해주시면 이렇게 그대로 뜨고요. 오늘 날짜만 보이게 하려면 필터 추가, 날짜, 이번 1으로 하시면은 오늘 기입된 금액만 나오게 됩니다. 이 N 부분을 바꾸시고 싶으시면 속성 편집에 들어가셔서 여기 숫자 형식을 달러로 바꿔볼까요? 네, 달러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달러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죠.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금액이 갑자기 너무 <laughs> 비싸졌는데. 네, 여행 준비. 여행 준비는 플랜이랑 체크리스트로 나눠 놨는데요. 이 체크리스트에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본 여행 준비물 체크리스트기는 하지만은 대부분의 나라의 여행에 갈 때도 사용하실 수 있는 체크리스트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체크리스트는 준비한 다음에 하나씩 체크를 해 나가시면 됩니다. 추가하실 때는 그냥 이 마지막 체크에서 그냥 엔터만 치시면 체크리스트 표가 하나 더 새롭게 생깁니다. 체크리스트. 네, 이 체크리스트 만들기를 참 자주 쓰는 것 같아요.
요것과 요것을 <laughs> 네, 이렇게 두 번 같이 쓰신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또 자주 씁니다. 여행 정보 클리퍼라는 거를 제가 넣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여행 준비를 하다 보면 뭐 어떤 블로그의 글을 다시 보고 싶다거나 스크랩을 해놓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 정보들을 여기다가 이 표에다가 모아놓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정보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수동으로 넣는 것이 아니라요. 노션 웹 클리퍼와 세이브 투 노션이라는 이 구글 확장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쓸 거예요. 이 노션 웹 클리퍼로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노션에 날씨 위젯 넣는 방법을 참고했던 페이지인데요. 요거를 클리퍼에 넣어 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링크를 넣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 세이브투노션, 세이브투노션, 노션 웹 클리퍼 이렇게 다 구글 확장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네, 노션 웹 클리퍼 그거를 다운받으시면은 여기에 등록이 되고요. 이렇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 확장 프로그램에서 노션 웹 클리퍼를 눌러주시면은 어디에 등록할지 이제 add to에 ID 노션에 들어있는 데이터베이스들이 쫙 뜨거든요. 그래서 어디에 넣을 건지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세이브 페이지 이렇게 제일 밑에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종류의 뭐 꿀팁 이렇게 위젯 달기 이렇게 네, 아, 이 정보 나중에 또 찾아봐야지 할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쇼핑 wishlist 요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예전에는 이제 캡처를 되게 많이 해놨었는데 이게 나중에 여행 준비하다 보면 막 다 섞여가지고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이 이름 그리고 태그는 네, 제가 뭐 패션, 화장품, 전자제품, 문구, 음식, 기타 여기서 이제 플러스를 누르시면은 더 추가하실 수 있어요. 뭘 더 추가할 수 있어? 기념품. 네, 뭐 이런 식으로 뭐 색깔도 이렇게 바꾸실 수 있고요. 가격은 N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뭐 숫자 형식 들어가셔서 미국이다 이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여행을 가는 지역에 맞게 해주시면 되고요. 가격을 사실 잘 안 적긴 했어요. 이제 예산을 짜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넣어놨거든요. 이제 판매처 어디 가서 살 수 있는지 구입한 다음에 구입하면은 이렇게 구입 완료 칸으로 필터링이 돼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렇게 필터가 구입 완료 체크됨이라고 필터 처리가 돼 있거든요. 이렇게 표 보기로 할 수도 있고 제가 보드로 보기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보드로 보기로 하면은 전자제품, 화장품, 문구, 음식 뭐 이런 식으로 보드로 볼 경우에는 사진도 넣을 수가 있어요. 일단 하나 새로 만들어 볼까요? 제가 <laughs> 사지는 못했는데 꼼데가르송에 가방을 하나 사고 싶었거든요. 백 사고 싶었었는데 못 샀어요. 이거는. 이제 옵션은 패션 이렇게 넣고 가격은 생략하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이 가격 필요 없다 하면은 여기서 속성 삭제, 속성 삭제가 됩니다. 여기에 이렇게 갖다 대시면 열기가 나오거든요. 여기에 이미지, 요런, 저는 2호를 사고 싶었어요. <laughs> 2호. 보드 보기로 하면은 이렇게 보드에 표시가 됩니다. 가면은 이 사진으로 이거 이렇게 기억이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것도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기를 또 갤러리 보기라는 것도 있거든요. 그림 위주로 이렇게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만약에 음식을 바로 추가하고 싶다 하면은 그냥 여기 제일 밑에 새로 만들기 하면 바로 음식에 추가됩니다. 그래서 속성에서 두 개 표시됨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름이랑 판매처만 표시를 하게 해놨는데 이제 이렇게 구입까지 바로 표시를 하게 속성에서 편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치란 라멘 밀키트 샀다고 하면은 구입 누르면은 없어집니다. 구입 체크 표시되지 않음만 표시를 하게 해놨습니다. 다 하면은 필터 들어가셔서 필터 추가하고 구입. 그래서 여기서는 체크 표시되지 않음만 보여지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필터를 추가한 거는 위에 표에서 없어져요. 다시 올라오고 그래서 이 구입 완료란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행 준비를 하시면 되시고요. 이 departure 칸에는 항상 그 여행 떠나는 날에 조금 더 신경 쓸 일들이 있잖아요. 몇 시에 공항에 도착하자, 몇 시에 집에서 출발하기, <laughs> 면세점, 면세품 찾기, 이런 것들 조금 더 등록을 따로 해봤어요. 그러니까 여행의 첫날이기는 하지만은 집에서부터 공항까지 가는 그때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등록을 해봤고요. 해놨고, 그 다음에 데이 1부터 데이 5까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여행 계획을 짜실 때 엄청 시간을 세세하게 짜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저는 시간까지는 잘 짜지는 않거든요. 대신에 특히 이렇게 첫날에 늦게 도착하는 경우에는 어떤 매장이 몇 시까지 영업을 한다. 그러니까 무인양품에 가고 싶은데 무인양품 9시까지 영업해. 사시스스시 11시까지 영업해. 좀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날은 입국하고 하는 날이라서 별게 없고요.
아까 금방 시간을 잘 정해놓는다고 하진 않았지만 정말 딱 그 시간에 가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기차 시간 때문에 몇 시까지 딱 도착해야 돼. 그럼 7시 반 이런 식으로 앞에 시간을 표시를 하고요. 코드로 하면은 조금 더 눈에 보기 좋게 잘 보입니다. 그래서 7시 반 점심에는 요런 거 먹고 싶고 요거는 11시에 오픈한다. 가고 싶은 곳 이렇게 적어 놓고 저녁에는 요거 먹고 싶고 장어덮밥 <laughs> 먹고 싶고 6시 56분 기차를 타고 다시 돌아간다. 이날 보면 좋을 블로그 링크 이런 것들도 막 같이 등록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여기에 바로 <laughs> 계속 이 페이지를 쓰게 되는데 링크를 이렇게 가지고 오면은 북마크 생성 링크가 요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11시에 체크아웃하고 롯폰마츠역에 가서 츠타야 서점도 가고 점심은 요런 거 한번 먹어보고 싶고 카페는 여기 가고 싶어 이런 식으로 가고 싶은 곳들 쭉쭉쭉 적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toggle 목록 안에 또 toggle 목록을 넣을 수 있거든요. 또 toggle 목록을 넣어서 페리 시간표를 넣어 놓으실 수도 있고, <laughs> 다음날 아침에 먹을 거 사러 가기 이런 식으로 체크리스트를 넣으실 수도 있고, 정리가 엄청 깔끔하게 돼 있다 싶지는 않을 거예요. <laughs> 그냥 솔직히 그냥 제 맘대로 그냥 편하게 저만 알아볼 수 있으면 되니까 이렇게 짰고요. 여러 텐진이랑 출국하는 날이어서 10시에 체크아웃 할 거고 대충 11시에 텐진역 도착해서, 근데 백화점 가지 않았어요. <laughs> 츠케멘 먹으려고 했는데 역시 안 먹었고요. <laughs> 계획과 늘 동일하게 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6시에는 공항으로 출발해야 된다. 왜냐면은 요거를 탈 거니까. 그래서 이 toggle 목록을 사용하면 좋은 점이 딱 그날에는 그날 것만 열어놓고 쓰면 되고요. 데이 4에는 데이 4만 열어놓고 계속 수정을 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보기 편한 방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션을 사용하실 때 이 노션 앱을 이렇게 클릭해서 계속 들어가실 수도 있지만 노션의 페이지를 이렇게 꺼내 놓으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후쿠오카 여행의 이 페이지로 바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즐겨찾기 같이 이렇게 위젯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이 위젯을 일단 제거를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플러스 누르셔서 페이지.
여기까지 템플릿을 소개해드려 봤는데 템플릿 잘 사용하셨으면 댓글도 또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후쿠오카 여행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